9월 20일 월요일, 어느 영화 같은 날. 미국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꼭대기에 오를 때마다 난 영화 주인공이 된 느낌이다. 영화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이나 킹콩의 주인공이 생각난다. 두 영화의 주인공들은 102층 건물의 꼭대기에서 사랑하는 여인과 재회한다. 102층짜리 이 건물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 미지의 땅을 밟은 102명의 청교도 신자를 상징한다. 그들이 유럽에서 가져온 씨앗이 싹을 내지 못하자 보다 못한 원주민들이 옥수수 씨앗을 나눠주었다. 그들은 그 씨앗으로 신대륙에서 첫 수확을 얻는다. 그리고 단에 옥수수를 올려놓고 감사 예배를 드렸다. 하나님, 드릴 것이 옥수수밖에 없어 죄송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칠면조가 지나갔다. 청교도들은 칠면조를 잡아 배부르게 먹었다. 청교도들의 후손인 미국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기억하기 위해 추수감사절마다 칠면조를 먹는다. 추석이다. 자녀의 성적이 잘 나오고 돈을 많이 벌어서 바라던 일이 잘 돼서 감사하다 보면 이런 일이 없는 날엔 감사할 이유가 없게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실제가 되도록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미리 감사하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 올라가는 영화 속 주인공처럼. 오늘의 말씀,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고린도후서 2장 14절. 오늘의 찬송 427장 맘 가난한 사람. 오늘의 만나, 사람은 누구나 익숙한 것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익숙한 것에서부터 감사를 찾아보십시오. 감사 생활이 달라질 것입니다. 9월 21일 화요일, 고마운 지느러미. 한 해양 생물학자가 남태평양의 쿡 아일랜드 근처에서 수영을 하고 있는데 5만 파운드의 혹등고래가 갑자기 나타나 그를 지느러미 밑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순간 그 여인은 이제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천천히 원을 그리며 수영을 한 후에 고래는 그녀를 놓아주었습니다. 바로 그때 범상어가 그 근처를 떠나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 여인은 고래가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 주었다고 믿었습니다. 이 위험한 세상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돌보라는 소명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가 정말 다른 사람을 책임져야 해? 라고 자문할 수 있습니다. 또는 가인과 같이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창세기 4장 9절 이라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성경의 나머지 부분은 강한 어조로 이 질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합니다. 아담이 동산을 돌봐야 했던 것 같이 가인도 아벨을 돌봐야 했습니다. 이스라엘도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봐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정반대로 했습니다. 사람들을 착취하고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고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소명을 저버렸습니다. 그러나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은 가인이 쫓겨난 후에도 계속 가인을 지켜주셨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위해 해야 했던 일을 하나님이 가인을 위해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실 일의 아름다운 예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친히 보살피시며 우리도 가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 똑같이 하도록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누구를 돌보라고 맡기셨습니까? 당신은 그 책임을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어떻게 그것을 피하거나 벗어나려고 했습니까? 말씀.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창세기 4장 9절. 찬송 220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 기도. 자비로운 하나님, 저를 보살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니 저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똑같이 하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9월 22일 수요일 알파벳 기도. 미국의 한 가정에 자기 전에 항상 기도하는 습관을 가진 어린아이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엄마가 조용히 방문에 귀를 대고 아이가 잠이 들었는지 확인하고 있었는데 나지막히 기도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기도 내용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A, B, C, D, E, F. 아이는 천천히 하지만 분명하게 알파벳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이상하게 여긴 엄마가 노크를 한 뒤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아직 안 자는구나. 그런데 알파벳으로 기도하는 이유를 엄마가 물어봐도 되겠니? 아이는 천진난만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번 주 목사님이 설교 때 하나님은 나의 필요를 모두 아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알파벳을 열심히 외우면 하나님이 필요한 단어들을 조합해서 알아들으실 것 같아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어린아이의 알파벳을 듣고 기도에 응답해 주셨을까요? 비록 기도를 할 방법도 몰랐지만 필요를 아시고 응답해 주시리라는 꼬마의 믿음을 보고 주님은 분명히 응답해 주셨을 것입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도 기도하는 어린아이의 믿음을 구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8장 26절. 오늘의 찬송 363장 내가 깊은 곳에서. 오늘의 만나, 형식에 얽매인 기도보다는 마음속에서 나오는 진심을 하나님께 올립시다. 9월 23일 목요일. 직장에서의 긍휼. 엘렌은 회계법인에서 급여 계산을 담당합니다. 이 일은 간단한 작업처럼 들리지만 고용주들이 필요한 정보를 제 시간에 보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으면 엘렌은 이 늦어진 시간을 만회하기 위해 종종 초과 근무를 하면서 직원들이 제때에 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급여를 받아서 식품과 약을 구입하고 집세를 내야 하는 직원들을 생각하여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엘렌의 연민 어린 일처리는 예수님을 생각나게 해줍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 계실 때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도 사람들을 돌보셨습니다. 예를 들면 세례 요한의 처형 소식을 듣고 예수님은 혼자만의 시간을 갖기 위해 외딴 곳을 찾아가려고 배에 올랐습니다. 주님도 그의 친척을 기리고 슬픔 속에서 기도할 시간이 필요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사람들의 무리가 예수님을 뒤따랐던 것입니다. 이들은 육신적으로 여러 다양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을 돌려보내면 그만이었겠지만 배에서 내린 예수님은 많은 군중을 보시고 불쌍히 여겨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사람들을 가르치고 병을 고치시는 것이 주님의 소명의 일부이기는 했지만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은 그분이 사명을 수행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깨닫고 다른 이들에게도 그것을 전할 힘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마태복음 14장 14절. 찬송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기도, 예수님, 저의 영적 육체적 필요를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저의 감사가 이 세상에 넘쳐서 다른 이들을 보살핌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9월 24일 금요일. 내면의 매력을 키워라. 서울의 중심가 지하철역의 광고는 대부분 성형외과일 정도로 우리나라는 유독 외모에 민감하며 투자 또한 많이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진정한 매력은 외면보다도 내면에서 나옵니다. 다음은 심리학자들의 연구에서 추린 내면의 멋을 성장시키는 7가지 법칙입니다. 첫째, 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할 능력이 있는 사람. 둘째, 한번 맡은 일에는 최선을 다하는 사람. 셋째, 자신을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창조물로 여기는 사람. 넷째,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고칠 수 있는 사람. 다섯 번째, 타당한 비판이라면 웃으며 수용할 수 있는 사람. 여섯 번째, 선한 동기로 다양한 방법으로 남을 돕는 사람. 일곱 번째, 감사를 표현할 줄 아는 사람. 진짜 멋진 사람이 되는 길은 우리를 향한 남의 시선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통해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여유를 갖는 것입니다. 외모보다도 내면의 아름다움에 더 많은 신경을 쓰십시오. 반드시 주님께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오늘의 말씀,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잠언 27장 23절. 오늘의 찬송 423장 먹보다도 더 검은. 오늘의 만나, 다른 사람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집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